저기 뭐야. 아유, 너무 피곤한 날이어서 오늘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게 너무 조금 따라하는데? 어, 약간 화사한 맛이 나는데 얘는 좀. 어우, 이거 처음 맡, 맡아보는 <laughs> 향이야. 어, 이거 부드럽다. 얘는 살짝 달큰함이 있어요, 가운데 게. 근데 약간 오래 오픈한 것 같은 맛이야. 이렇게 마지막. 우와, 탈리스커 헷갈려. 얘가 뒤가 쏘는 거 보니까 얘가 오늘 오픈한 애가 있거든? 일 등, 이 등, 삼 등. 무엇입니까? 아, 얘가 아드벡이야? 어, 이거 괜찮은데?
이게 이 등이었어?
어.
탈리스커.
이게 탈리스커야? 어, 근데 뒤가, 뒤가 엄청 쏘는데?
이게 일리악.
얘가 달큰한 맛이 확 넘어오거든? 그리고 생각보다 오늘 오픈했는데 안 쏴. Your turn. 자, 피트를 싫어하는 와이프. 그 엄청 화사해. 그 처음에 먹었을 때는 나쁘진 않았어, 저게.
응.
어.
향은 부드러운데 맛은 부드럽지 않다.
어, 그니까. 얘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. <laughs>
길고 따뜻한 마무리감이래.
그걸 다 뻥이야. <laughs> 길고 따뜻한 거 하나도 모르겠어, 내가 진짜. 야, 얘가 한 달 정도 뒤에 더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, 나는. 자, 일 등, 이 등, 삼 등. 생각보다 나는 깜짝 놀랐다, 아드벡 같은 경우는. 아, 너무 맛있습니다, 얘는. 피트 입문 위스키로는 개인적으로 나는 탈리스커보다 얘가 더 추천할 만한 위스키인 것 같아, 보면. 왜냐면 우리 둘 다 이렇게 맞춘 적이 거의 없잖아.